It's your boy KIRS, baby. Yeah. 무슨 맛이지?
맛있겠는데 이번엔 또?
아, 배부른데? 다 못 먹겠어.
냉겨?
어, 너무 배불러.
어떻게 다 먹어? 냉겨?
오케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우리 아들. Happy birthday to you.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이십, 이천이십사 년 제 생일입니다. My birthday. Big forty. 만으로 이제 사십가 됐고요. 똑같습니다. 삼십 대 됐을 때랑 감정은 똑같아요. 오히려 좀 더 건강한 것 같고, 운동을 좀 많이 해서 그런지 운동해서 살도 좀 많이 빼고, 작년에 건강검진 받고 몸을 좀 관리하라고 해서 살 쫙 빼고 근력 운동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시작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십 대 시작 좋은 것 같고, 우리 강아지 네이네이도 귀엽게 옷 입고, 그리고 이것도 사줬어요. 봐요. 이거 아직 밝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불이 나옵니다. 아주 귀여워요. 저녁에 아주 귀여워요. 이따가 찍을게요. 이거를 오늘 가는데 가서 찍고, 이제 오늘 아침에 아까 영상 보셨다시피 어머님이 해주신 아침밥 맛있게 먹고 배 터지게 먹고, 이제 이틀 동안 그 캐빈을 예약을 했어요. 이제 아주 저렴한 거, 아주 싼 거 갖고 가서 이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건데, 이제 가서 그냥 셰니랑 둘이 그냥 가서 그냥 힐링하고 오는 겁니다. 가서 힐링을 하고 오고, 전에 가는 길에 이제 샘스클럽 가서 장도 보고 월마트도 들리고, 그리고 H마트도 들려야 되는 이 불편한, 이 불편함을 감안하고 살아야 하는 미국에서 이제 생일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영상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뭐, 어, 뭐 가서 혼자 얘기 수다 좀 떠들어보고 해볼게요. 혼자 말하는 걸 잘 좋아하진 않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캐빈에서 뚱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장 보는 거 굳이 찍을 필요 없으니까 가서 슉 하고 이제 캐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녕! 와우! 장 세 군데 봤는데 와우!
그거 하는데 벌써 한 두 시간 잡아먹네요. Wow. <laughs> 여러분, 두 시간 동안 장 봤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마트 가면 한 번에 끝나는데, 그쵸? 참 불편하네요. 장 다 봤으니까 이제 cabin으로 가겠습니다. 아무튼 cabin 가서 또 킬게요. Peace. 촌 저기 앞에 보이시죠? Market and Deli. 저거 촌, 이거 완전 촌이네.
Okay, we are at six ninety-two.
오케이. 오, thank you. 살짝 시골 느낌이 좀 나네요. 이런 곳으로 오기로 한 거였기 때문에 잘 됐네요. 지금부터 이십 분 남았네요. 가서 또 키겠습니다. Peace. 아! 네, 도착했습니다. Wow. 여기가 입구고 나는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로 뒤로 가서 저기 갈 겁니다. 짐을 많이 올려야 되니까 힘 좀 써야겠네요. 열심히 옮겨봅시다. 오케이, let's go. 와, 이거 짐들 다 어떻게 갖고 가지? 큰일이네. 큰일이네요. 이거구만. 여기구만. 네. 오. 연못도 있고 여기 뭐 생선도 있다고 하는데 낚시는 없으니까. 그리고 저거 저게 화장실입니다. 저거. 어우, 저녁에 응가마리면 엄청 무서웠겠는데? 쉐네네가 있어서 다행이구만. 아, 근데 이걸로 일단 불 키우고 불 키운 다음에 뭐라 뭐 합시다. 이거 샀어요, 이거. This is smart living. Fast, easy lighting, burns up to two hours. 두 시간 동안 불 붙어 있는데요. 안 보이는구나, 카메라. 양옆에 이렇게 이 웃돌이는 타미가 준 거. 모자랑. 오, 금방 된다. 보이나? 어, 여기다가 이따 삼겹살 먹으면 난리. 어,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죠. 붐! Easy. 의자. 어, 의자도 갖고 왔어. 아, 잠시만요. 쉐메이네 저기 있고, 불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물. 이거 머리 감으려고 갖고 온 거. 이거 라면물. 오케이, 어느 정도 세팅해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아이스박스. 여기에는 작은 아이스박스. 여기에는 이제 물, 콜라, 시원하게 쉐이네이네이 밥. 그리고 여기에는 얼음 충분히, 샘, 샐러드. 이거는 Asian Style Crunch Salad Family Size. 그 맥주. 또 charcuterie. 요거 맛있습니다. 요거 안주로 죽여요. Cracker, olives, salami, calabrese salami, dark chocolate covered cranberries, cheese, white cheddar cheese. 거기다가 쉐네네 밥도 가져왔고요. 사왔어요. 쉐네네도 힐링을 해야죠. 비싼 겁니다. 이거 이거 이십 불짜리예요. 이거 이거 이틀이면 다 먹을걸요 아마. 그리고 삼겹, H마트 가서 사온 삼겹. 가위를 깜빡해가지고 썰어져 있는 거 사왔습니다. 가위가 없으니까. 그리고 T-bone 스테이크. 우, T-bone 스테이크. 저 밑에는 김치찌개. 그리고 준마이 사케 하나 사왔습니다. 준마이 사케. 소주는 많이 먹었으니까 요번 갬성은 저걸로 가고, 스테이크 십오 불 칠십육 불에 요 정도 사이즈. 아주 괜찮죠? Not bad. 그리고 밥 두 개, 스피커도 챙겨오고, 마실 물 여기 더 있고, fire, 쉐네네 물, 이거 불, 하루 종일 이틀 동안 불멍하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flex 했습니다. 맥캘런 십이 년서 이거 비쌌어요. 생일이니까 그래도 한번 먹어줘야죠. 이런 거 잘 안 먹으니까. 그리고 어머니가 싸준 김치, 김치도 여기 있네요. 김치 있으면 끝났죠 뭐. 방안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간식 사왔고, 핫소스, 케첩, 접시, 그릇, 안경, 이제 화장실 용품, 화장실 없지만 젤리, 초콜릿, 신라면, 차오메인, 그리고 미국 라면 두 개 이렇게 사오고, 잠자는 곳은 여기고, 이것도 있고, 셰네네 침대도 갖고 왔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입니다. 셰네네! 신나서 또 도망갔네. 저기 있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문을 다 열어놔도 따뜻하다고 하네요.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키면 가스로 된 난로라서 이게 겨울에도 이 창문 다 열고 있어도 따뜻하다고 하니까 믿어보겠습니다. 맞겠죠? 딱 봐도 따뜻하네요. 그러면 이제 즐겨보겠습니다. 분리수거, 분리수거 쓰레기도 제대로 해놓고 깨끗하게 써야죠. 그러면 전 요거 마, 마셔볼게요. 비싼 거 마셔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따가 바베큐를 하면 됩니다. 대망의 시간. 맥캘란 십이. 이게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아니고 삼백칠십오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요만한 건데 더럽게 비쌌어요. 싸진 않아요. Gotta get it how you get it. 잔은 테라. 히히히. 먹어볼까요? 그냥 위스키 냄새? 오! 와우! <laughs> 오! 오, 대박! 진짜 맛있어요. 와! Wow! So smooth! 내려갈 때, 와! Smooth. 비싼 게 좋긴 하네요.
Me, myself, I got nothing to prove.
저 숯. 아, 이거 맛 없을 수가 없는데 큰일이다. 이거에다가 삼겹살, 거기에다가 사키. 아, 이놈의 사키 진짜. 이놈의 사키 어디다 뒀지? 뱀. 저 캠핑하는 사람들 대단한 것 같아. 이게 너무 손이 많이 가고 할 게 너무 많아. 오늘 짐 갖고 오는 거 한 여섯 번 한 것 같은데, 여섯 번, 일곱 번? 딱! 두둥! 삼겹살. Drinking some pale ale right here. Wow, smell. 어, 냄새 죽입니다. 잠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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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up. I'm gonna show you. 죽입니다, 진짜. 와. 보이시나요? Oh my god. 어, 이, 이 자식은. 이건, 와. 오. 와, 너무 뜨거워서 진짜, 와, 고기, 고기, 그리고 고기 몇 개 떨어졌어요. 와, 씨. 맛있게 먹어볼게. It's gonna be good. Gonna be so good. You want some too, Shanae? Watch out, Shanae. Move. No. 와, 캠핑 이거 유튜브 진짜 쉬운 게 아니네요. 어, 이거 너무 힘들다. 혼자 하니까. 이거 진짜 하시는 분들 칭찬해줘야 되겠다. You know what I mean? 이거 너무 힘든 일이다. 여태까지 한순간도 쉰 적이 없어. 계속 일해요. 돼지고기 김치찌개. Come on, let's get it. 계속 벌레가, 계속 벌레 죽어 있어. 아씨, 먹어야 되겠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찝찝한데? 고추장. 음.
너무 맛있어. 마늘 갖고 왔다. 맞아. 너무 귀찮은데 right here? 그치. 아이씨, 어우, man. 이거를 이제 김치찌개에 넣어서 먹을게요. 어, 어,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이렇게 김치죽이 됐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Oh my god. Mm. Right now, this 감삼 right here, this is good right here.
We having a celebration, let us stay high. We having a celebration, let us stay high.
Come on, baby. Come on. 개 무서워, 솔직히. Come here. Come on, Shanina. Come here. 더럽게 무섭네. 보이지도 않아. 냉랭이 없었으면 진짜 너무 무섭네요. Come on. Come here. 아, 따뜻해. 이빨 닦을게요.